안녕하세요. 오늘은 도주를 제가 얼마나 잘하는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미로 실버몬? 실버몬? 아닌가? 아, 다른 걸로 할까? 아, 실버몬. 실버몬이 은근 어렵긴 한데 괜춘 괜춘. 저는 중수라서 저한테는 조금 어렵기도 하지만 저는 그래도 괜찮아요. 네, 미로랑 골목길이 인기가 있네요. 참, 야, 20, 원래 30초에 태어나지 않아요? 왜 29초에 태어나니? 왜 이렇게 이상하니, 요즘 따라? 여기구나. 아, 죄송해요. 제가 길을 까먹어버려. 얘들아, 배리어 있는 사람 있니? 아, 점프가 안 돼. 아, 점프 안, 아, 된다. 여기서. 벌써? 아, 진짜 어디? 멜크라고 했던. 없는데? 저기구나. 아, 와, 잠만. 아, 나 진짜 짜증나. 누가 욕을 하고 다니네. 인정해, 안 해? 이러면서. 날 살려줄 때까지. 네, 살려줄 때까지 기다려볼게요. 이거 살려줄게. 여기 괴물 올 텐데.
야, 빨리 살려. 그냥. 왜 자꾸 크크크거리면서 그러는 거야? 네, 이거 로블록스 영상이 이번이 처음인. 여기서 괴물을 보면서 놀리면 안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자, 여기서 딱 놀릴게요. 눈? 잠깐만, 저 괴물이지. 저 괴물 맞지? 저 괴물 맞지? 저 괴물 마을이. 나랑 봤어, 나랑 못 봤어. 오지마. 수면할 거야. 수면 안 오죠. 수면 안 오죠. 아, 뭉치같이랑 왜 이렇게 무섭냐. 저 죽을 뻔했다. 아, 근데 괴물이 못 올라와가지고 진짜 꿀잼이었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사랑해요. 구독은 끄끄. 좋아요도 해주세요. 알았죠? 들었으면 끄덕여. 네, 안녕히 계세요.